깨끗한 공기를 만들어주는 열회수, 오늘 회사를 찾았는데요.
깨끗한 실내 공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께.
그러면 SSK의 열회수 공기 청정기를 찾아주십시오. SSK의 김황호 대표입니다. 전기로 보일러 기능과 에어컨 냉난방 기능과 제습, 공기청정, 전열교환기를 하나로 묶은 제품입니다. 겨울에는 온도 30도의 온도를 공급해서 실내 온도를 26도로 맞추고요. 여름에는 영상 14도의 온도를 공급해서 실내 온도를 24도로 맞춥니다. 항상 1년 내내 24, 5도에 습도 57% 이하로 실내 공기를 만들어주는 기계를 만듭니다. 깨끗한 공기를 원하십니까? 올바른 열회수 공기청정기를 만드는 SSK의 김황호 대표입니다. 가족 건강을 위해서 화이팅!